여러분, 혹시 일본 나고야에 진짜 금으로 만들어진 성이 있다는 소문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믿기 어렵겠지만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사실입니다. 나고야는 일본 중부지방의 주요 도시로 독특한 문화와 역사를 간직한 곳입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축물 중 하나가 바로 나고야 성입니다. 나고야 성은 원래 17세기 초에 지어진 성으로 한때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거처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. 이 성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지붕 위에 장식된 두 마리의 샤치호코입니다. 샤치호코는 상상의 동물로 물고기의 몸에 호랑이 머리를 하고 있는데 화재를 막아주는 수호신으로 여겨졌습니다. 그런데 이 샤치호코가 바로 순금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. 당시 순금 1939매가 사용되었다고 합니다. 물론 현재 나고야 성의 샤치호코는 복제품입니다. 안타깝게도 원래의 샤치호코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소실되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복제품 역시 1959년에 순금으로 제작되었으며 그 가치를 인정받아 일본의 중요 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. 나고야 성을 방문하면 이 아름다운 금빛 샤치호코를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성 내부에는 나고야의 역사와 문화를 보여주는 다양한 전시물들이 있으며 특히 천수각 꼭대기에서는 나고야 시내의 멋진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. 단순히 화려함을 넘어 역사적 가치와 예술적 아름다움을 간직한 나고야 성. 나고야를 여행할 기회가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서 금빛 샤치호코의 웅장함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눈부신 금빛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.